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직까지 아니, 설계사 일하는데 옷차림이 왜 중요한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정말 이미지 메이킹을 우리 업에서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끼신다면 우리 일을 정말 할 자격이 없으신 분입니다. 우리 일은 대한민국에서 존재하는 잡 중에서 가장 이미지 메이킹이 많이 필요한 일입니다. 왜 이미지 메이킹이 많이 필요한 일일까요? 그것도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직업, 그리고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세일즈 중에서 가장 많은 이미지 메이킹이 왜 필요할까요? 기존의 보험설계사 이미지 때문에요? 네, 물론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가장 큰 이유는 아닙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다른 세일즈는 눈에 보이는 물건을 들이내밀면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상품을 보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 영업은 상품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상품을 파는 사람에 집중하게 된다는 겁니다. 차를 판매하는 세일즈맨, 사실 그렇게 복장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카탈로그 보여주고 차를 직접 보여주기까지 하고 심지어는 뭐까지 합니까? 타보세요, 고객님. 자기가 직접 몰면 엉덩이는 딱 그 시트를 맛을 안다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저 살게요, 말게요라는 결정이 되죠. 그러니 자동차를 예를 든다면 자동차를 구입하러 갔을 때는 우리는 세일즈맨에 집중하기보다는 차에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도 자동차 세일즈맨들은 여러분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이미지 메이킹을 합니다. 현대 기아차보다 수입차들이 정말 이미지 메이킹에 신경을 많이 쓰죠. 그들은 차만 보여줘도 되는 일인데도 그 차의 가격에 맞는 옷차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대 기아차가 자신들이 파는 평균 차량 가격이 2천만 원 중후반이라면 거기에 맞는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거고, 외제차를 판매하는 애들이 자신이 판매하는 차량의 평균 가격이 6천만 원 이상이라면 그 6천만 원 이상의 가치에 맞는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차에 집중하는 그 세일즈라는 자동차 세일즈맨들도 이미지 메이킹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일은 보험이 뭔데? 라고 물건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보험 한번 내가 체험해보자. 고객님 죽으셔야 되는데요. 어디를 하나 부러뜨려 드릴까요? 이래야 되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한다라고 믿게 만들어서 판매해야 되는데, 그러면 물건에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설계사에게 집중이 되는, 우리 세일즈는 그런 일입니다. 그러니 저희 고객들은 어느 보험사에 보험을 가입했다는 건 기억을 못 하십니다. 저희 고객들은 그냥 김종배라는 사람한테 보험 가입했다는 거, 그것만 기억합니다. 그러니 어느 회사에 했는데 그건 고객님이 다른 친구들이 질문하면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담당하는 분이 누군지는 알고 있고 이 사람이 이러한 부분으로 이렇게 설명했다는 건 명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일은 상품에 집중되는 일이 아니라 사람에게 집중되어야 되는 세일즈라는 거죠. 그러니 지상에 존재하는 어떤 세일즈보다 그 사람의 이미지, 그 사람의 신뢰가 고객의 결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나요? 자, 제네시스를 사러 가요. 자, 그러면 판매하는 세일즈맨을 보고 사시는 경우보다 우리는 뭐부터 합니까? 나 저 차를 살 거야. 난 저 차를 살 거예요. 어디에 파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외제차의 경우는 조금 더 프로모션이 좋은 회사, 그걸 택하는 거지 세일즈맨에 대한 부분을 우선으로 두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으면 아, 이 친구 잘해줘, 이 친구 잘해, 이런 부분에서는 그 사람도 가끔 보기도 하죠. 가끔 이런 경험을 합니다. 이 차가 지금 CC가 얼마입니까? 마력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고객님 한번 타보십시오. 이거 물었는데도 모르네. 근데도 일단 한번 타보라니까 좀 찜찜하지만 탔어. 탔는데 100마디 말로 숫자가 마력이 어떻고 승차감이 어떻고 말로 하는 것보다 뭐 해주는 거예요? 딱 타보니까 저 이거 살게요. 이렇게 되는 게 자동차 세일즈 아닌가요? 유형의 물건은 그렇다는 거예요. 게다가 자동차 세일즈는 굳이 세일즈맨이 팔려고 노력을 안 해도 TV 광고, 유튜브 광고, 각종 채널을 통해서 차에 대해서 안내해 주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얘는 이미 결정을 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험은 그런 영역의 상품이 아니니 보험에 대해서 내가 가입을 결정을 내린 데 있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보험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보험이 아, 이거 가입해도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것은 철저하게 설계사 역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따위로 입고 일하시면 계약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의 이미지에서 보험계약의 단가가 고객 스스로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말하는 보험은 10만 원짜리 같아. 이 사람이 말하는 보험은 아, 100만 원 같아. 이 사람이 말하는 보험은 300만 원 같아라는 이미지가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고객한테 120만 원짜리 종신보험을 내밀어도 고객님은 어, 다행이에요. 제 예상보다 보험료가 저렴해서 그래서 이거 할게요 라고 합니다. 왜? 한 300 정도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럼 제가 웃으면서 말하죠. 예, 그럼 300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아니요. 120만 할게요. 그런데 어떤 분은 딱 봤을 때 그냥 2만 원만 보입니다. 2만 원 이상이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 그 고객이 갑자기 10만 원짜리 건강보험을 권해도 언니 이거 좀 생각해 볼게. 이거 남편과 의논해 볼게 라는 거절 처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험이라는 것을 여러분을 봤을 때 아, 저는 리베이트 줄 사람, 저한테는 뭘 할 사람, 이런 부분들이 전달되는 그 많은 것들이 다 뭐냐면 이미지 메이킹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일에 왜 이미지 메이킹이 필요한지, 우리 일이 왜 이미지 메이킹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나와 다른 사기를 치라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 보험의 가치가 올바르게 전달될 수 있고 그 보험의 가치가 어떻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뭐는 형성하라고요? 기본 이미지는 형성하라는 뜻입니다.